코스트코에서 학용품 쓸어왔어요. 펜텔 지우개와 수정 테이프는 기본이죠. 산리오 캐릭터 문구 언박싱까지. 5위입니다. 펜텔 아인지우개 8종 세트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뛰어난 성능의 지우개를 21% 할인된 7,900원에 득템할 기회. 꼼꼼한 수정, 깔끔한 마무리를 위한 최고의 선택입니다. 4위입니다. 오발 수정 테이프 6 플러스 6개 세트. 코스트코에서 만나보세요. 넉넉한 수량으로 필기 실수를 꼼꼼하게 수정하고 깔끔한 마무리를 도와줍니다. 학업과 업무 능률을 높여주는 필수템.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3위입니다. 산리오 캐릭터즈 데스크 청소기로 책상 위를 산뜻하게 귀여운 퍼플 컬러에 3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지우개 가루, 수정액 자국도 깔끔하게 청소하세요. 지금 바로 9,730원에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산리오 캐릭터의 사랑스러움을 담은 블링스쿨 샤프지우개 6개 세트. 20% 할인된 가격으로 32,000원에 득템하세요. 부드러운 사용감과 귀여운 디자인으로 즐거운 학교 생활을 만들어보세요. 1위입니다. 필기 오류 걱정 끝. 제노 삼각 노크식 지우개 12개 입 세트로 깔끔한 수정하세요. 혼합 색상으로 개성까지 더하고 넉넉한 수량으로 오래 사용 가능합니다.